베이비도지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가장 핫한 베이비도지 코인에 대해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으로 준비해왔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코인의 중요한 소식부터 말씀드리자면 바로 베이비도지 퍼피 홈페이지에 직접 밈 토큰을 만들어 발행할 수 있다는 공지가 올라온 모습인데요. 이번 주의 이벤트는 베이비로 시작하는 토큰을 출시하는 행운의 크리에이터 한 명에게 오백 달러까지 지급을 한다고 하는 소식입니다. 직접 밈코인을 생성하여 참여 후 이 토큰이 성공적으로 성장해 유동성이 이십이 비엔비 정도가 되면 이 코인은 베이비도지 스왑이라는 더 큰 플랫폼으로 옮겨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토큰이 더 안정적이고 신뢰성 있는 환경에서 거래가 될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airdrop 이벤트에서 퍼피펀이 새롭게 추가된 모습인데요. 절대로 적은 수량이 아니니까 꼭 참여하셔서 이번에는 꼭 무료 토큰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airdrop 받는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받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고, 시장에 관련된 실시간 뉴스나 베이비도지 코인의 신규 이슈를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눌림목 구간이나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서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같이 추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무료 코인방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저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추가적으로 새로운 소식을 좀 말씀드리자면 최근 베이비도지가 공식 트위터 X에 베이비도지 코인으로 두바이에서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다는 게시글을 업로드한 모습인데요. 여러분, 이 게시글만 봐도 베이비도지 코인이 엄청난 빌딩을 세우는 두바이 부동산 결제에 사용이 된다는 건 조만간 엄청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거겠죠. 현재 암호화폐 시장 트렌드를 유심히 보시는 분들은 중동 쪽에서 계속 암호화폐를 수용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또한 이 중동 지역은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암호화폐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직접 컨퍼런스를 주최했고, 중동 지역에 본격 진출 선언을 한 모습이죠. 그리고 최근 트럼프 미대선 승리 이후에 중동에서 가장 큰 비트코인 행사를 참석하기 위해 중동으로 갔었고 암호화폐 주요 인사들도 대거 참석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중동에서 암호화폐를 수용하는 이유는 분명하겠죠. 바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사회는 과거처럼 무조건 석유에 의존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과거에는 석유가 산업 발전을 위한 연료로 사용이 되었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오늘날에는 대체할 수 있는 재원들이 생겨나고 많은 나라들이 제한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동은 더 이상 석유에 의존할 수 없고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왔었는데 그게 바로 암호화폐인 거죠. 물론 현재도 석유가 과거보단 의존도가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수요가 큰 자원인 건 분명한데 중동 국가들은 대부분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를 연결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네트워크를 구축하게 된다면 석유 말고도 먹거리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베이비도지 코인이 두바이 부동산에서 결제가 사용이 된다는 것은 엄청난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는 거고 신규 거래소에도 쉽게 상장할 수 있는 요건이 갖춰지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기다리던 코인베이스에 언제쯤 상장이 될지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관건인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점차 횡보를 이어가면서 알트 불장이 시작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요즘 들어 위아래 변동성이 큰 불장에서 어떤 코인을 들어가야 제대로 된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요새 들어 정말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타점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잘 모르는데 맨날 보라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게 이 검색기가 세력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것 같은 지금 같은 불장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어서 정말 여러분들의 수익금이 달라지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항상 못 믿으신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자면 제 진짜 업비트 계좌고요. 실제로 제 이름도 인증을 했죠. 보시면 리플 백팔 퍼센트, 도지코인 이백삼십삼 퍼센트, 골렘 백이십오 퍼센트로 실제로 이 검색기를 사용해서 아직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증까지 했는데도 못 믿으신 분들은 이제 어쩔 수가 없고, 아니다, 나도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저처럼 행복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주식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주소라던가 이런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정식 판매 출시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먼저 무료로 받아보셔서 직접 사용해 보시고 적중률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판매 전 보안사항 체크를 위해 드리는 거니까요. 사용해 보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로 간단한 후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검색기 이월부터 판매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판매 전이다 보니까 이번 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니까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꼭 챙겨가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